어, 공식, 공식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무슨 어떤 공식을 얘기하시는 거죠? 두 종류가 있으셨는데.
어,
A 곱하기 B는 C 곱하기 D다는 박멱의 정리라고 했죠?
방법 정리를 다 써야 되나요? 네. 쓰는 게.
그거는 알고 있다는 전제로 갑시다.
네. 멘션도 안 쓰는 거죠?
어, 멘션 정리도 우리 어제 했으니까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와.
그쵸? 네.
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죠? 네.
일단은 원에다가 large R이랑 small r을 표시해 주셔서 박멱의 정리부터 사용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군요. 어, 아, 아.
네. 음.
와. 어, 우선은 박멱의 정리에 따라서 요, 요 에이아이랑 I, 아이엠을 곱한 그 값이 요 Y, I랑 아이씨랑 곱한 값이랑 같아야 돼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써보게 되면 어,
네.
이렇게 됩니다.
아, 예.
이 문자에 따라서 이런 식이 나오는데 이때 멘션 정리에 따라서 비엠이랑 요 아이엠이 같아요.
음흠. 네.
그래서 요 식은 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요, 요 현의 길이가 원에서 같은 삼각형이 에이엠씨랑 디비엠이 있기 때문에 요 각의 크기는 같고,
아하.
여기가 반지름이고 그 요 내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직각, 그리고 여기도 외심을 외, 요 이 삼각형이 외심을 지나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직각이죠.
어, 네. 네.
그러면은 두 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에이에이 닮음으로 어 이렇게 나옵니다.
아, 네.
여기서 이제 비례식을 꺼지도, 아니, 꺼냈을 수 있어요. 어떻게 꺼냈으냐? 요 디엠 대 비엠의 값이 요 에이아이 대 이아이 요 값과 같으므로
음. 네.
이거를 식으로 쓰면 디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 문자식으로 이걸 정리를 하면 요 디엠은 이알이죠.
네.
이 large R이죠.
네.
여기다가 비엠은 요 A의 I
음흠.
이거 대 small r이에요.
아하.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
음흠.
요런 식이 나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요 식과 이 식 같죠?
그러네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이 나와요. 요거를 이항을 해서 small d에 대해서 이제 이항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면
루트만 붙이면 되는군요. 길이니까 플러스겠네. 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와.
와, 멋져요. <laughs>